힌트는 네. 어, 우리 정한이 형이 한번.
아, 어, 멤버 선택 좋았어요.
좋아요.
아 정한이면 또 기가 막힌
당황한 눈빛.
정한이 형 아까 봤죠? 인사할 때도 오늘 오늘은 네 이렇게 이렇게 했던 분이기 때문에 신선하게 나오지 않을까.
스피드가 너무 좋은데 오늘은 마지막에 해만 따라한 사람도 많았어.
맞아요. 자 이렇게 시간을 끌어줬고요.
요 정도 끌어줬으면 생각이 났어야 돼요.
지금 나와야 돼요.
이거 다 형을 위해서 끌어준 겁니다.
이거 다음 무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멋진 수트를 갈아입고 남겨놨는데
애매해질 수도 있어요.
과연 무엇을 합니까?
오케이.
정한이 형, 난 그 마음 다 알아. 내가 다 안다, 다 알아. 그래, 뭐 어쩌겠냐.
네 그렇군요 나인아이 씨.
나이나.
야, 그래도 뱉은 게 어디야.
나이나이.
제가 아직도 못 뱉고 있잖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오늘은 라스트 데이고 시간은 많습니다.
아니, 뭐 아 뭐 모르면 역근이라도 얘기하세요 빨리.
역근이 역근이 역근이.
혹시 여기 김경식 씨, 김경식 씨, 김경식 씨.
김경식 씨요. 아. 자 그럼 정한 씨 포기인가요?
어, 네.
아, 부담 안 드릴게요.
저희가 힌트는 모르는데 역근이는 알아요.
아 좋다.
자 그럼 너무 좋다. 역근이 김경식 씨가
네, 그렇죠, 그렇죠. 김경식 씨.
저희의 다음 무대는 무엇일지 저희 굉장히 궁금하고요.
네. 예.
자 그럼 도겸 씨가 마지막으로 힘차게
힘차게 뭐를? 힘차게 구호를
한번 해주시면서
쟤 지금 힌트일 줄 알고 긴장한 거 봐.
힘차게 힌트일 줄 알고 너무 쫄았어요. 지금.
힘차게 힌트도 좋은데요, 왜요?
어 힘차게 힌트?
좋아요.
어
어? 아.
그거랑 상관이
좋았다. 좋았다.
역시 엑스칼리버를 하다 보니까 이런
도겸아.
예.
검 쪽은 예.
확실히.
아니 나한테는 동키 말 흉내내라면서 자기는 엑스칼리버 뽑고 있어.
검쪽 기강을 잘 잡아요. 그러니까 이지망을 형한테 준 거고 일지망을 가지고 있었던 거지.
어.
명문일기.
아 오케이. 오케이.
자 그러면 제가 이제 구호를 외치고 마지막 인사드리고 알겠습니다.
인사드리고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.
세븐틴
감사합니다.
세븐틴이
자, 자,
Let's go.
Let's go.